자, 모두 일어서십시오.
선생님 안 들어오셨는데?
선생님을 맞이합시다.
나 안 들어가고 나 안 들어갈 건데.
아,
따라란. 야, 오랜만이야. 야, 이런 어색함은 불편해. 이런 어색함은 불편해. 다들 안 도록해.
아, 일단 인사는.
인사, 인사, 그래, 인사는 해야지, 그래. 그래, 정중하게.
자, 공수, 배공수. 자, 선생님께 인사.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오랜만입니다, 여러분.
앉아도 될까요?
안 돼, 오늘 서서 수업하겠어.
알겠습니다.
뻥이야, 앉아. 야, 진짜 오랜만이다. 다들 잘 지냈어?
네.
어, 야, 엠티 갔다 왔다며.
아,
아, 그쵸.
간간히 잘 지냈죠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우리 회사는 나를 빼고 가더라고, 엠티를.
아.
전략인 거지? 어, 너는 안 갔었어? 서연아? 아, 너랑 나랑 우리, 우리 둘이 따로 엠티 가자.
아, 맞다. 못 가?
좋아요.
어디 가고? 미국 가고 싶어?
와.
더치페이로 가자. 더치페이로 가자. 오늘은 무슨 수업을 할 거냐면 어, 즉흥 행위 연기라는 커리큘럼이 있어. 행위 연기. 뭐냐면 대사나 말없이 내가 어떤 행위를 하는 걸 이게 뭔지를 여러분들 한 명씩 나와서 하면 그게 뭔지를 알아맞추는 거야.
네.
자, 여러분들 맞추면 많이 맞춘 사람 오늘 끝나고 소고기 사줄게.
진, 오케이.
힘내서 힘내서 소리 좀 지르면서 해볼까?
잠깐만.
야, 자, 지금 제안이 하나 들어왔어, 제작진에서.
그러니까요.
제일, 아, 그렇지. 제일 많이 맞춘 사람이랑 제일 빨리 정답을 표현하는 사람 두 사람을 소고기를 사준대, 소고기. 소고기.
어, 제일 많이 맞춘 사람이랑 빨리 맞춘 사람.
어, 소고기 사준대.
빨리 맞추는 건
자, 자, <clears throat> 시작. 어, 너가 먼저 손 들었어.
혹시 화장품 가게.
와.
하여튼 물건들 리스트 들어가고 엄청 정답을 열심히 맞춘다?
와, 아니, 도하 형 이거 왜 이렇게, 이거 도하 형 미리 사전에 알, 알려주신 거 아닙니까?
어, 팔 초, 팔 초.
와.
오케이, 좋아.
근데 이거 밥도 먹는다는 얘가 먹는 거야.
응.
자, 시작.
연상! 은행.
맞아요.
맞아요?
네.
와, 형.
사 초.
저 엄청 빨랐죠?
돈 빌려줘라 아니야?
그래, 엄청 빨랐어.
돈 빌려줘라?
와.
아니 이거 은행이다.
그러니까 돈 좀 있어, 돈 좀 있어.
돈이다 돈.
어, 이거 좀 어렵다.
제자서 비춰주고.
이런 외칠 때 이름 얘기해야 돼.
좀 어렵다, 이거.
네, 뭐 비춰주고.
아, 오늘 저녁 치킨이었는데 원래.
소고기 먹기겠거니?
아, 그래? 자, 시작.
도아 한숨.
아니 아니.
서연 고뇌.
<laughs> 야, 막지 마.
도아 화장실.
서연 스키, 썰매.
건호 휠체어.
야, 방향을 돌려서 저쪽 방향 보고 해.
이게
야, 말하면 안 돼? 자.
도아 도아 도아.
기차, 기차, 서연 기차.
아, 얘는 항상 어려운 것만 선택한다. 음.
도아.
정답 기차.
서연 기차역.
도아 도아.
어, 맞습니다.
아니.
서연 스키, 썰매.
어, 어, 쉬울 수도 있고
오.
내가 봤을 때 김수현도 막 던졌는데 나온 거야.
애매할 수도 있어.
와, 그런 것 같아요.
자, 준비됐어? 자, 시작.
도화, 후진.
어. 땡.
건호 자동차.
도화, 도화, 주차장.
어, 와, 와.
어.
자, 준비 시작.
미술관! 연상.
맞아요.
어, 정답. 와, 야, 연장 일 년 동안 시작.
저는 집.
다들 왜 이렇게 입도 뻥끗하네?
저는 악수.
건우 집들이. 거집.
뭐든 질러봐, 아무거나 한번.
건호 부동산.
오! 맞았어요, 형! 와.
연장님, 자.
몰랐어요?
어려운 거다, 어려운 거다. 아니 이게 잘, 잘못 본 것 같은데요?
그래? 이게 자신 없어? 자신 있어?
아, 있어요.
있어?
있어요. 아, 아 이거 좀 다른 버전으로 하면 되잖아요.
알았어, 알았어. 아, 그치, 그치, 그치. 좀 오래 걸리게 해주자, 얘들을 위해서. 어. 어. 시작.
연상! 어, 연상 주리!
자, 이번에는 아까 했듯이 이인극으로 서로 A랑 B란 사람 돼서 어떤 서로 설득하는 거야.
그
그 친구가 티비에 나오는 효과 백 퍼센트 다이어트 제품에 대한 광고를 보니까 A는 그 광고를 씨제품을 살려고 하고 B는 그 광고 믿지 않고 살려는 사람을 말리려고 한다. 자, 넌 뭐 살려고 할 거야?
음.
말리려고 할 거야? A, B 뭘 선택할 거야?
연상아 말려.
말리는 게 개꿀일 것 같은데.
어, 말릴게요, 저는.
아, 자, 네. 연상이는 아, 뭐야? 연상이는 살려는 걸 말리고 그럼 넌 살려고 하는 거야, 이 상품.
네.
자, 시작.
음.
음. 근데 저거 좀 좋아 보이지 않아?
하, 저거 조금 아닌 것 같은데.
어? 근데 괜찮은데? 저렇게 홈쇼핑 나오는 거 보면 저 사람들 많이 샀다잖아. 그럼 약간 좀 믿어볼 만하지 않을까?
음, 효과 백 퍼센트라는 단어가 좀 욱하긴 한데,
아니, 효과가 백 퍼센트니까 우리한테도 효과 있지 않을까?
음, 근데 나는 사람마다 사람의 피부가 또 다르잖아.
응. 응. 응.
그래가지고
근데 일단 혹시 사보는 거지.
나는 돈이 많이 없어.
내가 살게.
어?
사주 이거 반칙 아니에요?
아니 왜 만지? 왜, 왜 만지? I buy. 내가 살게.
형아가요?
응. 별로야? 그럼 내가 살 테니까.
사주면 맞죠? 아, 형아 이겼어요. <laughs> 오케이, 해피엔딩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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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
네.
자.
그럼 형아가 이겼네요.
자, 너 산을 할까 봐. 자, 내용이 뭐냐면 자, 누가 산을 선택할래?
너 어디 가고 싶어?
너 산에 가고 싶어? 바다 가고 싶어?
저 산이요.
산? 어, 너 바다 괜찮아? 쌤 좀 보여주고 와서. 어?
연상이 보여줘.
아, 저 보여주고 왔어요.
나도 보여주고 왔는데?
또 그럼 둘이 같이 보여주고 와.
같이 보여주고 와.
같이 보여주고 와. 나란히
한쪽 잡고.
더블 캐스팅. 살짝 뮤직백 뮤직백 그치.
오, 오, 맞아.
뮤뱅 엠씨. 뮤뱅 엠씨 느낌으로.
자, 시작.
우리 다 같이 휴가 가기로 했는데 어디로 가는 게 좋아?
나는- 나는 산.
산이랑 바다가 있어. 근데 난 바다가 좋아.
나는 산.
왜? 산 왜? 근데 산을 가면 왜냐면 아니 휴가로 가는데 산을 가면 운동하는 거잖아. 바다가 더 좋지 않을까? 산으로 가면 등산을 해야 되잖아. 그럼 또 짐이 많아지고 또 더워 땀 흘리잖아. 그럼 그게 휴가야? 휴가 아닐 것 같은데?
저 누나 지금 과부하가 왔거든요.
음.
천천히 말해주세요.
그럼 우리 바다로 갈까?
바다.
좋잖아.
바다 또 공기 나쁘지 않죠.
그치, 바다 해변.
근데 바다에 새가 많죠. 가다가 새똥 맞을 수 있어요.
아니야, 바다 요즘 새가 없어.
예?
새도 요즘 힘들어.
저 한 달 이제 정동진 갔다 왔는데 새가 엄청 많아요.
그럼 우리 새가 없는 바다로 가면 되지. 새가 별로 없는 바다.
새가 없는 새가 없는 바다가
어때? 그러면 물도 깨끗하고 물도 깨끗하고 거기서 쉴 수 있어. 근데 산 가잖아? 그럼 힘들게 등산해야 되고 또 올라가다가 또 내려와. 그럼 무릎 아파, 허리 아파, 어깨 아파. 힘들어.
있어요. 맞긴 하네.
그치. 요즘 점점 나이를 먹고 있잖니. 힘들어.
그쵸. 근데
편안하게 쉬는 게 낫지 않을까?
그냥 그, 그만하자. 연상이는 뭐든 다 오케이인 것 같아. 어디 가서 연상이 이번에도 바다로 갈 거지?
바다로 갈게요. 바다로 가.
뭐 오늘 수업은 해보니까 어때?
너무 약간 재밌고 유쾌하고.
어, 그래?
제일 많이 웃었던 것 같아요.
어.
너무 재밌었어요.
연상이 재밌겠지. 고기 먹을 수 있으니까. 어, 그래, 그래. 오늘 고생했어 그러면. 네, 다음 수업 시간에 또 고생했어.
마지막 인사하고 자, 모두 일어서서.
그래, 오케이.
자, 공수 선생님께 인사.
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했습니다. 자, 여러분 저희 이엘스쿨 항상
구독, 좋아요,
알림 설정.
댓글까지
눌러주세요.
안녕.
안녕.
그런 기억이 있거든요.
몇 살?
그때가 여섯 살.
그 연기여도 티가 안 나는 연기여야 돼. 상황극, 상황극이 제일 좋죠. 근데 보통 제가 생각하기에는 상황극 두 개를 걸고 이렇게 엄지를 하나 이렇게 빼고 이렇게 음성은 다 뺄게요. 안 나오니까 목소리는 나와도 상관없어요.
네.
큐.